응?
또 먹으니까
그래, 집에서 해먹는 떡이 이렇지.
음.
음, 이런 떡은 먹기 힘들걸. 어때요?
아, 상당히 맛있습니다.
이게 방앗간에서는 쌀가루를 곱게 빻아요. 그래서 그냥 부드러운 맛은 있는데 좀 질감은 없거든. 근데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조금 번잡스럽긴 한데 양도 많고 음. 맛있습니다. 이게 씹히는 맛이 있어서 여러분도 한번 어, 해보세요. 춘희의 요리교실. 짠! 이 콩가루는 떡집에 가면 팔아요. 팔고 사실 이 찹쌀이 핵개가, 핵거가 아니고 좀 약간 어, 문내라고죠. 문내가 나는 건데 이거를 씻어서 불렸다가 압력솥에다가 어, 밥하는 것보다 물량을 작게 해서 밥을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쪘어요. 방맹이로. 이렇게 방맹이로 찌면 이렇게 곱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거, 이걸로 어, 이 콩가루 사다가 어, 만들면 집에서 씹히는 질감도 있고 맛있습니다. 집에서 만든 춘희표 인절미 완성! 집에서 콩고물과 찹쌀만 있으면 이렇게 인절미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답니다. 한번 해 드세요. 안녕!